4차선에 붙어있는 창고, 공장, 물류센터로 쓸 수 있는 땅 성형이 다 끝난 보존관리 임야입니다. 여기 땅 깎아놓은 요겁니다. 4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이 땅 공시가가 1억 7,200, 19,920원이고요. 지역 시세는 3억 4천에서 57억까지 하는 땅입니다. 가로 212m, 세로 214m입니다. 평균 경사는 20에서 25도 땅이고요. 상수도 들어오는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강수량은 1200에서 1300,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1230, 60 지역이고 온도는 11에서 12도, 마이너스 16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갑니다. 개발허가 25도 기준으로 84.9% 거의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그만큼 쓸 수 있는 땅 다 땅으로 깎아놨고요. 삼상전기도 앞에 있습니다. 공장 창고 돌릴 수 있습니다. 가장 낮은 고도는 173, 가장 높은 고도는 223, 고도차 50m, 아파트 층수로 20층 높이 154m에 32.47, 예, 경사 요 정도 되는 아주 활용성 좋은 땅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땅 토목을 하실 때 밑에 기준으로 위에까지 한 통으로 치려면은 아래 옹벽 높이가 높아지죠. 예, 그럴 때는 중간으로 토목을 기준점으로 잡고 옹벽을 치시면 작업비를 줄일 수 있겠습니다. 서쪽 땅 길이 249, 남쪽 땅 길이 147, 동북쪽 땅 길이 93, 동쪽 땅 길이 167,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656m입니다. 예, 4차선에서 바로 들어가고요. 땅은 다 성형을 해놨습니다. 4차선에서 바로 들어가게 땅 성형 다 끝났고 삼상전기도 들어왔으니까 공장 창고 돌리는 전기 바로 앞에 있고요. 이렇게 4차선에서 올라가면 됩니다. 땅 다 깎아놨고요. 예, 측면경사 한 요 정도 되고 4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능선과 능선 날등 사이에 있습니다. 예, 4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4차선에 붙어있는 땅입니다. 4차선에 붙어있는 땅이고요. 환경등급은 모두 3등급이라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예, 창고, 공장, 물류센터 전국을 대상으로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전체 보전관리, 낙찰가 1억 제한드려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사건 번호 주소 드리지 않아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영상 보고 정보 달라 문자 날리지 마세요. 드리지 않아요. 도움 필요하시면 매일 밤 7시 영상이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식견 높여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 임야 전문 채널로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을 어떻게 활용할지 제대로 설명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이런 전문적인 정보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창고 공장용지 물류용지 찾는 분 추천드려요. 낙찰가는 1억 제한 드리는데 이 땅은 지역 시세가 57억까지 만들 수 있는 땅입니다. 감사합니다.